안녕. 오늘 이 시간에는 리듬 악기인 마라카스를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해요. 재롱잔치 때 쓰면 좋을 것 같아요. 준비물은 어, 십 센티미터 라운드 풍선 두 개 하고요. 이백육십 큐 풍선 두 개. 그리고 이 안에는 저는 소리가 나는 이렇게 방울을 사서 넣었어요. 같이 한번 만들어 봐요. 먼저 준비한 라운드 풍선에 소리나는 방울을 집어넣을게요. 이게 십이 센티미터, 십이 센티미터 라운드 풍선이라 주입구가 커서 그냥 제 손으로 집어넣어도 방울이 잘 들어가요. 그래서, 어, 친구들이 원하시는 만큼 이렇게 방울을 집어넣으시면 돼요. 그래서 찰랑찰랑 소리가 날 정도로 집어넣고요. 바람을 불겠습니다. 저는 한 열 번 불었어요. 네. 들리세요, 소리? 이렇게 묶어주시고요. 그 다음에 손잡이를 만들겠습니다. 준비한 노란색 풍선에 바람을 여섯 번 넣겠습니다. 바람 조금 빼주시고요. 매듭 묶어서 같이 미리 준비해 놓은 이게 같이 연결해 줍니다. 우리가 늘 하는 저울고기 세 개를 할게요. 세 마디 정도에서 접어고기 똑같이 접어고기 세 개를 합니다. 둘, 셋. 이렇게 됐으면 이렇게 부른 상태에서 손잡이는 본인의, 어, 두 뼘 정도의 방울 하나 만드셔서요. 나머지 부분은 필요 없으니까 가위로 자르고 묶어주겠습니다. 하고 나머지 부분은 자르고요. 이렇게 해서 하나의 마라카스가 됐고요. 또 미리 준비해 놓은 두 개, 어, 아이들의 재롱잔치 때 이렇게 사용하면 될 것 같아요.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. 안녕.